한방적중 적중 내역입니다. 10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SSG 대 NC 시작하겠습니다. 선발 오원석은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6.1이닝 6피안타 2K 3사사구 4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패스트볼의 구위가 상당히 좋았다는 점이 제일 고무적이었다. 다만 올 시즌 구위가 들쭉날쭉한 모습을 드러냈었고 NC를 상대했을 때도 5.2이닝 무실점, 6이닝 5실점으로 기복을 드러냈었다는 점은 우려스러운 부분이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선발 이재학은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5이닝 8피안타 2K 2BB 3실점을 기록했다. 체인지업의 힘이 좋았지만 패스트볼이 맞아나갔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다. 그래도 8개의 피안타 중 장타는 단 한 개였으며 올 시즌 1군 복귀 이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오늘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볼만 하겠다. 을 기록한 바 있다. 단, 당시 부상 복귀전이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부분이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어제의 경기 NC 선발 최성영은 4.1이닝 5실점을 기록했다. 선발이 내려간 이후 NC 불펜은 또 한 번 흔들리고 말았고 결국 5-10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삼성 대 한화 시작하겠습니다. 선발 뷰캐넌은 직전 NC와의 경기에서 6이닝 6피안타 2K 무사사구 1실점을 기록했다. 올 시즌 전반적으로 구위 강점을 잘 보여주고 있고 이날은 무사사구 피칭으로 볼컨트롤도 아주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었다. 에이스 역할을 잘 수행해주고 있어 오늘 기대치가 높다. 5이닝 4실점, 5이닝 5실점, 7이닝 2실점을 기록한 바 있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어제 32구를 던진 홍정우와 이현투 여파가 있는 홍원표, 박건우가 휴식을 취할. 선발 김기중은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5이닝 5피안타 3K 1BB 2실점을 기록했다. 최근 3경기 모두 대체 선발로 등판에 버텨내는 피칭을 펼쳐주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다만 지난 경기에 이어 이날도 슬라이더가 맞아나가는 모습을 보여주 었고 올 시즌 전반적으로 포심, 슬라이더에 기복이 있었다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4경기 연속 버텨내는 피칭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을 기록, 선발로 나선 경기에서는 5이닝 2실점을 기록한 바 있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어제의 경기 한화 선발 산체스는 5이닝 4실점을 기록, 기대에 미치지 못한 피칭이었지만 삼성은 불펜대의 강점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며 5회까지 10실점을 기록하고 말았다. 마운드 경쟁에서 우위를 점한 한화가 11-7 승리를 기록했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KT 대 KIA 시작하겠습니다. 선발 조희연은 현재 팀 선발진의 엄상백, 벤자민이 각각 부상과 컨디션 저하로 빠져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체 선발로 등판하게 되었다. 직전 LG전에서 불펜으로 등판해 0.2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후 2일밖에 쉬지 않았다. 시즌 초반 대체 선발로 나와 경쟁력 있는 피칭을 보여준 적이 있긴 하지만 전반적인 경기들에서는 기대치를 충족시켜주지 못했고 패스트볼의 경쟁력도 보여주지 못했다. 이런 점을 감안했을 때 오늘 기대치가 높지는 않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어제 43구를 던진 김정훈이 휴식을 취할 전망이다. 선발 양현종은 직전 SSG와의 경기에서 6.1이닝 8피안타 2K 무사사구 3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에 힘이 상당히 좋았고 뛰어난 제구력을 바탕으로 무볼넷 경기를 펼쳤다는 점 역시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최근 에이스 다운 피칭을 펼쳐주고 있고 또 현재 팀이 5위 싸움을 치열하게 펼치고 있어 오늘도 힘을 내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2차전 경기에서는 KT 선발 이선우가 4.2이닝 2실점으로 잘 버텨냈고 불펜진도 무실점을 기록하며 3-2 승리. 기아가 2차전 패배를 기록하긴 했지만 선발 산체스가 완투를 펼치면서 불펜 소모를 최소화시켰다는 점은 굉장히 고무적이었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롯데 대 LG 시작하겠습니다. 선발 한현희는 직전 한화전에서 6이닝 4피안타 5K 1사구 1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사구 한 개를 내어주었을 뿐 볼넷은 한 개도 허용하지 않았고 전반적인 구위도 준수한 모습이었다. 다만 올 시즌 한화를 상대로 불펜, 선발 구분 없이 무실점 피칭 으로 호투를 펼쳐주고 있었고 올 시즌 LG를 상대로는 5번 등판에 12이닝 10실점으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무시할 수 없는 부분. 따라서 오늘 기대치가 높지 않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어제 32구를 던진 김원중이 휴식을 취할 전망이다. 선발 임찬규는 직전 두산과의 경기에서 5이닝 7피안타 3K 2BB 3실점을 기록했다. 앞선 경기보다 볼 컨트롤이 좋지 못하긴 했지만 그래도 버텨내는 피칭에 성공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올 시즌 무너지는 피칭을 거의 보여주지 않고 있고 체인지업의 강점도 잘 보여주고 있어 오늘 경기 역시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을 기록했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어제의 경기 LG 선발 켈리는 6이닝 3실점을 기록했고 롯데 선발 이인복은 5이닝 2실점을 기록했다. 롯데가 5회까지 한 점 리드를 잡았는데 6회 롯데 구승민이 역전을 허용하고 말았고 8회 유강남이 역전 투런을 기록, 롯데가 재역전 승리를 거두는 듯 했지만 롯데 마무리 김원중이 다시 역전을 허용. 6-7 롯데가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